아, 안녕하세요. 장만식입니다. 엔에스엠에 지금부터 엔에스엠 IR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코넥스에 상장을 하였고 자본금은 현재 백사억입니다. 그리고 main item은 전도성 고분자를 이용한 대전방지 개발 제조입니다. 한국과 베트남과 중국의 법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사백칠십삼억, 이천이십일 년에 오백삼십일억을 매출을 하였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의 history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천십 년에 회사를 설립하였고 이천십이 년에 중국 전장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중국 동관법인은 이천십삼 년, 본사는 이천십사 년에 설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코넥스에 상장하였고 이천이십 년에 베트남 법인 지분 투자를 이백칠십만 불을 하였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은 carbon nanotube, conducting polymer, 그래핀 등의 핵심 원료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이런 핵심 원료를 제조한 다음에 코팅액을 만들고 그 코팅액을 이용해서 다양한 기능성 필름이나 시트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와 같이 핵심 원료와 이 차 응용기술, 즉 삼 차 가공기술을 동시에 갖는 원스톱 management를 갖는 회사는 몇 되지 않는 회사입니다. 이러한 원료 일 차에서 이 차, 삼 차 제품 생산까지, 어, 바로 엔에스엠에서 직접 생산하다 보니 제조 원가 절감이라든지 경쟁력에서 남들 타 회사보다도 월등히 우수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main item인 conducting polymer는 폴리머의 장점인 가공성과 금속의 장점인 전기 전도성을 갖는, 어, 동시에 갖는 conducting polymer입니다. Conducting polymer는 노벨 화학상을 이천 년도에 받았고 이와 같은 conducting polymer는 metal에서부터 insulator까지 전기 전도도를 임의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이 가능합니다. 또한 carbon nanotube의 물질인데 이 carbon nanotube는 구리 전도성의 다섯 배의 전기 전도도를 갖고 열 전도도 또한 우수하여, 어, conducting polymer와 함께 대전 방지 또는 전기 전도도를 갖는 투명 전극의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전기 전도도의 유기물질과, 어, carbon nanotube의 무기물질을 동시에 유무기 하이브리드 타입으로 하여 좀 더 물성이 우수한 대전 방지 또는 투명 전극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기능성 물질 이외에 친환경 플라스틱을 개발하고 있는데, 친환경 플라스틱이란 기존 플라스틱 피피나 피이에 무기물, 탈크, 그 다음에 산화생분해제를 첨가하여 환경 친화형 또는 생물 분해성인 기능성 친환경 플라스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친환경 플라스틱은 이엘 칠이칠 인증을 받아서 저희가 생산 압출하고 있습니다. 어, 전기 전도도를 갖는 conducting 폴리머나 그래핀 또는 carbon nanotube 같은 경우는 아이티 전기전자 제품에서 정전기를 해결하는 가장 핵심적인 물질입니다. 아이티나 전기전자 제품에서 가장 불량 원인의 일 순위가 정전기입니다. 이와 같은 정전기를 해결할 수 있는 물질이 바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conducting polymer, carbon nanotube, 그래핀 같은 나노 사이즈의 물질들입니다. 이러한 물질을 이용해서 저희는 다양한 기능성 제품의 대전방지 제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대표적인, 어, 아이템들 살펴보면 기능성 대전방지 시트, 트레이 설계를 통해서 삼성이나 엘지, 아이티 부품 제품에 납품하고 있고, 또한 기능성 폼 간지라든지 기능성 필름을 이용해서 엘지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 또는 삼성 에스디아이 쪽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이에스에스 에너지 기능성 하우징 설계 생산을 가공하여 에스디아이에 납품하고 있으며, 친환경 플라스틱인 엘지 생활건강이라든지 화장품이나 본죽 같은 식품 음료 쪽에 저희가 설계 생산 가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회사에서는 melti brown 방식의 엠비 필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코로나에 의해서 엠비 필터의 수요량이 많이 증가하고 있어 저희가, 어, 작년, 재작년에, 어, 두 대를 세팅을 완료하여 월 팔십 톤의 melti brown의, 어, 엠비 필터를 생산하고 엠비 구십사, 즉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분진 포집 효율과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세균 효과 효율을 갖는 엠비 필터를 승인을 받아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코로나가, 어, 어느 정도 해결됨에 따라서 저희는 이 코로나 엠비 필터를 다양한 형태의 정전 필터, 에어 필터라든지 수처리 필터 또는 코로나 증식용, 아, 방지용 헤파 필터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에서 차세대 먹거리로 삼고 있는 게 바로 이에스에스, 어, insulating cap housing 소재 개발입니다. 태양열이라든지 풍력 같은, 어, 전기 에너지를 저장한 다음에 필요에 의해서 전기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장치가 바로 이에스에스 장치입니다. 이 이에스에스 장치는 어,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물량이 증가하여 이천이십 년도에 거의 이십오 조에 해당하는 시장 규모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 이에스에스 시스템에서 이와 같이 insulation cap 사이즈의 housing을 저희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 그러면 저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에스에스에서 보면 리튬 이온 전지에 대해 폭발 화재 사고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화재 사고로부터 외부의 어떤 영향을 덜 미치기 위해서 저희는 insulation cap housing을 개발하여 삼성 에스디아이에 납품함으로써 최근 들어 저희 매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뭐 다 아다시피 전기차 배터리 시장 규모가 엄청나다는 건 알고 계시, 계실 겁니다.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최근 뭐 삼 대 핵심 과제 중에 하나로서 저희 정부에서 밀고 있는 아이템이기도 하지만 저희 쪽에서도 전기차 배터리 시장 규모에 힘입어서 저희는 전기, 어, 이 차 전지 셀을 포장하고 운반할 수 있는 트레이를 개발하여 삼성이나 엘지 쪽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차량 배터리의 일반적인 그 트레이의 종류를 보면은 저희가 파우치 타입이냐 각형 타입이냐 원형 타입에 따라서 다양한 기능성 트레이를 개발하여 납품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차량용, 어, 배터리의 종류를 보면 파우치형 같은 경우는 엘지화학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 각형은 삼성 에스디아이, 원통형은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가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저희는 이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엘지화학에 들어가는 다양한 형태의 이 차 전지 셀 종류에 맞춰서, 어, 이 차 전지 이송용 기능성 트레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파우치 같은 경우는 non-slip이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폴리머 트레이를 개발한다든지, 원통형 같은 경우는 에코 트레이라든지 방청 트레이라든지 다양한 형태로 이 차 전지 셀 기능성 트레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차 셀 전지 트레이 중에서 이제 추세가 있는데, 이 차 전지 셀 트레이가 전기 자동차에 적용됨에 따라서 전기 자동차에서도 각형이냐 파우치냐 원통형에 따라서 수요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들어서는, 어, 각형이나 파우치형 타입은 감소하는 반면 원통형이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 원통형 타입에 맞는 트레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엘사와 테슬라에 들어가는, 어, 이 차 전지형 원통형 방청 트레이 개발을 통해서 저희 매출의 거의 삼분의 일 수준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앞으로는 작년뿐만 아니라 올해는 이 방청 트레이 물량이 한 두 배 정도는 증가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어, 플라스틱 관련해서도 친환경 플라스틱 이외에 생분해성 친환경 플라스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피엘에이라는 천연 자원의 친환경성 플라스틱 또는 생분해성 플라스틱 이외에 피에이치에이, 피비에스, 피비에이티 같은 chemical 생분해성 어, 화합물을 혼합, 압출하여 다양한 형태의 생분해성 필름이라든지 또는 트레이를 개발해서 저희가 어, 관광소나 지금 식품, 음료, 즉 배달민족이라든지 이 다양한 어, 배달 음식 쪽에 친환경 또는 생분해성 트레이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어, 뭐 요즘 최근 들어서 뭐 foldable, flexible, rollable 등 다양한 형태의 구부러진 투명 전극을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아이티오 대체형이죠. 이러한 아이티오 대체형에 발맞춰 저희는 초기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conducting polymer 또는 carbon nanotube 또는 그래핀 등의 유무기 하이브리드 타입으로서 피아이 필름에 저희가 투명 전극 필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conductivity 십의 사승 이상 또는 투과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유연성 투명 전극 필름을 roll-to-roll 방식으로 개발하여 아이티오를 대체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서 간단하게 저희 회사 소개를 말씀드렸고, 저희 회사 지분 구조를 살펴보면 어, 에스맥이 저희 엔에스엠의 대주주로서 어, 차지하고 있고, 저희 엔에스엠은 중국 전장법인부터 시작해서 베트남 법인까지 어, 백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어, 재무제표를 간단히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에 저희 엔에스엠이 포괄적으로 사백칠십삼억 정도로 했고 이천이십일 년에 오백삼십일억을 했습니다. 매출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이십사억, 십삼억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이와 같은 감소 원인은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원자재 수급 문제라든지 제조 원가 상승 문제, 그 다음에 또 관리비 증가로 인해서 사실 영업이익 또는 당기순이익이 작년 비해 적자로 돌아선 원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천구백이십이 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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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최종 유저로부터 단가 인상이 적용됨에 따라서 제가 보기에는 매출은 조금 증가할 것 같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흑자로 돌아서고, 어, 작년, 재작년 수준으로 버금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엔에스엠의 아이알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